감사합니다. 어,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저 멀리 우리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과 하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과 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갈등을 어떤 형태의 갈등이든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어, 잃게 하는 것은 어, 틀림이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갈등이 우리에게 반드시 나쁜 것만 나타난다, 꼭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일 세기 어, 초대교회 공동체 영적 두 지도자 바울, 바나바 두 사람이 다투었어요. 두 번째 전도 여행을 어, 출발을 앞두고 그것도 심각하게 다투었습니다. 나누어졌습니다. 모양새가 좋지 않죠. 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아, 그럴 수, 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의사 누가는 음, 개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해가고 있습니다. 갈등 이후의 결과를 사십 절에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어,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물론 이 의사 누가가 바울 중심으로 기록을 했습니다마는 바울 갈등 이후에 교회들을, 사람들을 견고하게 했다. 지금까지는 전도팀이 어떻게 보면, 어, 하나였는데 이 심히 다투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나누어져서 두 팀이 되어서 다른 선교지를 선택해서 복음 증거를 더 다양하게, 에, 더 빨리 증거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결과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현재 저와 여러분이 그 어떤 형태의 배우자 갈등이든 부모 자녀 갈등이든 직장 동료, 믿음의 형제 자매 갈등이든 오늘 그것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아, 부정적인 것만 아니다. 내게도 반드시 유익이 올 수 있고 서로도 서로 다 견고하게 해갈 수 있다. 이것을 좀 생각해 가고 마음에 좀 담았으면 좋겠는데, 이것 위해서 우리가 먼저 오늘 이 사건 통해서 함께 나누가기 원하는 것은 삶의 중요한 다른 목적을 잃지 않아야만 합니다. 이 두 사람 바울과 바나바 싸웠어요. 예. 근데 뭐 때문에 싸웠는가? 아, 구체적인 방법 때문에 싸웠는데 그 목적 때문에 싸우지 않았어요. 목적은 하나였어요. 삼십육 절 볼까요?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바울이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 차 전도여행을 마쳤는데 그곳에 다시 가서 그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양육하고 훈련하면 어떻겠는가, 또 복음을 전하면 어떻겠는가 라고 했을 때 좋다, 가자 라고 함께 마음이 하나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이든지 목적 의식에 분명히 사로잡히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목적을 위해서 방법, 구체적인 방법을, 전략을 뭐 이렇게 논의하다가 갈등이 심해서 아예 그 목적을 상실해버리는 그런 일들도 있어요. 여러분, 이 미국의 한 이민교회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그래요. 예배용 그 피아노를 강단 위에 둘 것이냐 <laughs> 아래에 둘 것이냐, 이것 때문에 뭐 옥신각신하다가 두 장로님이 아예 그 교회를 떠나버렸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더 흥미있는 것은 세월이 지났어요. 이 두 분이 식료품 가게에서 이렇게 만났는데 멋쩍어 가지고, 아니 장로님, 그때 장로님이 올리자고 했나요? 내가 올리자고 했나요? 뭐 어, 여러분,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다 보면 이 중요한 목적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과 바나바 이 갈등 역시 이와 비슷한 형태의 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일 차 복음전도 마쳤어요. 다시 방문해서 그 도시로 양육하고 훈련하기 위한 선교의 목적에는 딱 하나가 되어졌어요. 그런데 방법론적으로 선교팀을 구성하는데 바나바는 마가를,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라고 했는데 바울은 안 됩니다. 밤빌리아에서 우리가 어, 다시 백했던 어제의 사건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목적은 같았지만 방법, 어, 일꾼을 선택하는 이 방법적인 문제에 있어서 견해 차이로 이들이 심각하게 다투었지만은 중요한 것은 이들이 그 목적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팀이 나누어서 계속해서 그 목적을 이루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를 믿고 교회 내, 교회 안팎의 공동체에 나와서 예배하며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 어떤 일들로 인해서 사람과 부딪히고 시험받고 사람 때문에 아예 믿음을 떠나는 그와 같은 경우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여기에서도 저는 그와 같은 사람을 종종 뵀어요. 한국에서 왔는데 여기에서 새롭게 신앙생활을 출발해서 교회에 등록을 했는데 어떻게 해서 다시 오게 되어졌습니까? 라고 물으면 어제의 스토리를 이야기하는데 한동안 교회를 방학을 했습니다. 떠났습니다.
사람 때문에, 교회에 일어나고 있는 그와 같은 일들 때문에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다시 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팎 그리고 집에서 직장에서 어, 하다 보면 방법론적인 그것 때문에 중요한 목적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clears throat> 갓난 애기 목욕을 시켰는데 <laughs> 함께 말이죠, 목욕물을 버려야 되는데 그 속에 있는 애기까지 버려버리는 이와 같은 어, 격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을 했죠. 자녀 놓고 양육해가는 것, 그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한 가족 공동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적을 주셨어요. 아, 홀로 있는 것 어, 참 좋지 못하다. 보기 좋지 않다. 하나 되어서 행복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가정을, 우리가 함께 은사들을 가지고 있는 은사들을 나누어 가서 직장에서 내 은사들을 봉사해 감으로 수고의 소산물을 놓고 서로 도와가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목적인데 사소한 일 때문에 아예 파괴를 해버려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나누어 가기 원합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성도로, 우리가 과거에는 타락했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성도다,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느냐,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하든 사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바울이, 아, 바나바가 함께 복음을 들고 나아갔던 이 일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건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복음 전하며 높이는 그 일. 그런데 이들이 다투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었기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나 안 해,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가야만 합니다. 다시 읽습니다. 삼십구 절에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어요. 그런데 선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어, 키프로스, 사이프러스라고 그러는데 한국말로 개역개정에는 구브로 갔어요. 그런데 사십 절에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두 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 전파 관점에서 보게 되어지면 더 활발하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사실 이 초대교회 당시 이 두 사람만 어, 복음 전도를 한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 역사가 유세비우스가 쓴 교회 역사에 의하면 도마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죠. 음, 파르티아, 안드레는 시리다, 요한은 아시아로, 베드로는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 그리고 아시아에 복음을 전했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당시 복음 전판 팀이 이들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누가가 이 사건을 기록한 이유가 뭡니까? 교회의 본질적인, 적어도 거듭난 하나님의 성도들이 모여, 아니 성도들의 살아가는 삶의 목적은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그 방법, 갈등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소한 것 때문에 중요한 목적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자녀 가운데 한 분, 손자, 손녀 가운데 한 분, 이 구체 직접으로 선교 현장, 목회 현장에 예, 여러분들이 헌신을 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수련회를 하고 있어요. 도전받아서 아빠 나 선교사 할래 하면 얘야 참아라, 너 안 해도 할 사람 많다. <laughs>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만 하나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든 선교를 하든 목회를 하든 복음 증거를 위해서 일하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가고 또 후원해가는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시면서 가라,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를 삼아라, 이 일에 헌신하는 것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든 놀든 공부를 시키든 자녀를 낳고 양육을 하든 이 모든 것들이 이 일과 관계되어서 살아가게 되어질 그때에 여러분 인생의 바른 의미, 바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것이 성도예요. 그래서 성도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목적, 어, 놓치지 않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 갈등이 있을 때 내 방식이 항상 옳다라고 하는 주장 굉장히 조심해야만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 왜 이렇게 심히 다투었다고 표현됐을까요? 양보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만 옳았다고 고집을 꺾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둘 중에 한 사람만 양보했다라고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잘못했지? <laughs> 누가 잘했지? 이런 흑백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입이 다를 수 있고 사역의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다른 의견이 부부 사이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나타난다 할지라도 아, 틀렸다라고 단정하는 것은 대단히 곤란합니다. 다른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배드민턴, 탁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낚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격투기, 복싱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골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달라요. 근데 그걸 운동이라고 하나? 아, 그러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 좋아하는 거 다 다르잖아요. 커피를 얼마나 좋아하십니까? 저는 차를 더 좋아합니다. 마시는 차요, 타는 차 말고. <laughs> 여러분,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사람은 복음성가, 새로운 찬송가를 계속해서 배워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은 불경건하게 찬송가만 예배 중에 찬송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아니, 마음이 상해가지고 예배가 안 돼요. 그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타입이 다른 것입니다. 그 기호 문제, 진리, 비진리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그 어떤 사람은 쭈야 하고 말이지 막, 막 이렇게 해야 기도지. 근데 어떤 사람은 조용히 옆에 사람 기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 조용히 묵상으로 소곤소곤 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설교 예화, 유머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진리, 비진리 문제가 아닙니다. 성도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 중에 진리의 문제와 이 기호, 양식, 스타일이 좋아하는 기호의 차이 문제를 혼동하지 않아서 다른데 완전히 원수로 적으로는 틀렸다. 이렇게 흑백 논리로 접근하다 보니까 특별히 감성적인 우리 한국 교회 내에 또 공동체 내에 가정 내에 여러분 파괴적인 결과들이 나타나는 일들이 적지 않습니다.
근데 이 바울과 바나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굉장히, 그래서 적지 않은 학자들이 바울은 일 중심의 타입이었다. 밤빌리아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마가 빼갔지 않았습니까? 그때 우리가 사기가 얼마나 일었습니까? 안 됩니다. 그 부분도 이야기했어요. 근데 일 중심이어서 효과적으로 선교를 효과 있게 하려면 음, 안 됩니다. 근데 바나바는 사람이 그럴 수 있지 않느냐, 한 번 실수할 수 있지 않느냐, 또다시 기회를 주자라고 사람 중시, 사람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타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둘, 뭐 틀렸, 누가 잘못했다, 이런 흑백 논리로 어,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은 부분이 있고 이것을 주장하다 보면 연약한 부분으로 나눠지는, 음, 그림이 좋지 않은 그런 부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영국의 강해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예를 듭니다만, 이분의 스승격이었던, 영국에 가면, 런던에 가면 웨스트민스터 사원 담임을 했던 캄벨 모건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 어, 사건을 두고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성경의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나는 큰 위로를 받는다. 바울과 바나바의 인성이 이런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 그들은 천사가 아니었다. 아, 그런 의미에서 나는 참 이 사건에 대해서 감사한다. 그들도 연약한 부분이 드러난 것이 나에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서로 타입이 달랐다는 거예요. 바울은 어떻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 복음을 들고, 아니 쟁기를 들고 나가는 농부가 뒤로 돌아봐서는 안 된다. 복음을 들고 나간 사람이 어떻게 다시 백하느냐. 근데 바나바는 그럴 수 있지 않느냐. 또다시 기회를 줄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둘 중에 누가 잘못했느냐라고 문제가 아니라 이를 처리하는 타입이 달랐던 사건으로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동일한 목적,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시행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는데 다르다고 원수처럼 틀렸다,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야 되고, 또 하나 이것이 진리의 문제인가 아니면 기호의 문제, 어, 차이, 방식의 차이인지 지혜 있게 분별할 때, 우리가 그 어떤 갈등을 만날 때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요, 서로를 견고하게 하는 길을 갈등을 만날 때 선택해야만 합니다. 왜 결혼했죠? 왜 자녀 낳았죠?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죠? 왜 우리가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왔죠? 그 목적이 무엇인가? 때로는 구체적으로 봉사를 하는 가운데 타입이 달라가지고 마음이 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다르지 틀렸다, 전 절대 아니다. 갈등을 야기한 그 문제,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자기와 틀렸다고 해서 그 사람 참 희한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 그 사람의 인격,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자칫 잘못하면 마음이 심각하게 상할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안 볼 사람처럼 그렇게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 보십시다. 음, 이들은 인격 모독적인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바나바와 이 선교팀 마가 요한을 두고 얘기할 때 대놓고, 아니 <clears throat> 난 저, 저런, 저와 같은 친구와는 도무지 함께 일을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또 바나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사역을 제대로 하게 되어진 것은 바나바가 아니었다면 그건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말이죠. 아, 저 친구 사람이 웃기는 친구야. 내가 자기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데 은혜를 모르네, 배은망덕한 친구네, 이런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건 놓쳐서는 안 돼요. 부부라는 거예요. 자녀라는 거예요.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직장에서 함께 일해가는 동지라고 생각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행복을 잃어갈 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보는 연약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가 나면 극단적인 표현을 잘합니다. 나가! 그래요. 더 이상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꼴도 보기 싫어. 이런 언행 때문에, 이런 갈등 때문에 우리의 삶을 더 파괴적으로 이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삭막하고 그야말로 녹록지 못한 이민사회뿐만 아니라 정말 삭막한 세상 가운데 그래서 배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이 훗날 이 마가 요한에 대해서 어떻게 배려하는지 서신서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 이렇게 씁니다. 마가에 대한 배려를 하는 내용이 여기에 골로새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는 아리스다고와 그 다음에 바나바의 사촌 마가가 여러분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면 그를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여러분이 이미 받았을 줄 압니다. 뭐예요? 마가 요한을 배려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편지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마가를 동역자로 정확하게 표현해 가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고 내 동역자들인 마가, 그래. 예. 뿐만 아닙니다. 바울이 나이가 들었어요. 로마 감옥에서 그야말로 마지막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것이 디모데후서에 나타납니다. 그때 솔직하게 인간적인 그 외로움을 표현합니다. 쓸쓸하다, 겨울이 다가온다, 춥구나. 올 때 겉옷을 좀 가져왔으면 좋겠다. 올 때 겉옷뿐만 아니라 가죽종이에 쓴, 양피지에, 아, 가죽종이에 쓴 그 책을 가져오라. 구약 성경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무엇을 부탁하는가 하면, 너가 올 때에 마가, 요한을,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 개역 성경에는 그가 나에게 유익하니라 되어져 있는데 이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내 사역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배려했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아마 바나바를 통해서, 삼촌을 통해서 바울이 너 반대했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지 않았겠어요? 기분이 나빴겠죠. 마음의 상처가 있었겠죠. 그때 그 이후로 얼마 기간이 지났는지는 모릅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정리해가고 화해해가고 마가 요한을 배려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제, 오늘, 앞으로 더 세상이 각막해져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삭막한 세상, 메마른 세상에 이런 배려가 있다면 우리 모두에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지난달인가요? 삼월 이십팔일인가요? 미국에서 구십사 회 영화 아카데미 시상식에 우리 한국의 윤여정 씨 배우가 남우조연상 어, 시상 발표를 하기에 어, 이 앞자리에 섰었어요. 근데 약 일 분 동안 말을 하지 않고 방송사고가 난 줄 어, 알았다고 어떤 분들은 표현을 했는데 수화로 했어요. 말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 남우조연상 수상자가 청각장애인 트로이 코츠였기 때문에 수화로 했다는 거예요. 나왔어요. 박수를 막 쳤어요. 이 수상자가 소감을 어, 말하는데 수화를 하려면 양손이 필요하잖아요. 이 꽤 무거워요, 트로피가. 기록에 의하니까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이 윤여정 씨가 가서 가로챘다는 거예요. 수화를 두 손으로 온전히 하도록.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날 시상식의 가장 멋진 장면 중에 하나였다. 이런 작은 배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적지 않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때로 어제 그 어떤 갈등으로 인해서 잠시 동안 마음이 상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석연치 않은 경험 때문에. 근데 바울은 다시 불렀어요. 배려했어요. 마음을 토닥거려 주었어요. 음. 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입니까? 그 어떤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석연치 않은 관계에 어제 있었다 할지라도, 아니 그 대상자가 배우자든 자녀든, 아니 부모이든 직장 동료든 믿음의 형제 자매이든 이런 배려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복음의 선교 현장, 어떻게 보면 영적 거장 바울과 바나바도 다투었어요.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배려를 냈어요. 아름다운 그림. 갈등이 있지만 갈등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갈등 가운데 있지만 아, 하나님께서 이 갈등을 통해서도 반드시 내 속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긍정적인 열매로 나에게 안겨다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남은 생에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참 연약하지만 우리가 걸어가야 할 우리가 그려야 할 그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는데, 주님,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처럼 아름답게 나의 믿음, 내가 무엇을 향한 믿음인가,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야 할 것인가, 그거 생각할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나 믿음의 사람 위에 반드시 나의 가는 길을 선하게 인도해 가실 것을 믿고 아름다운 열매를 함께 기쁨으로 나누어 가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